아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연소한계에서, 즉 연소 범위죠. 연소 범위에서 어, 수많은 이제 선배죠, 결국 선배님들이 우리가 이제 규칙성을 찾았어요. 연소한계에 관련된 규칙이라고 하는데 이 규칙이 실질적으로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건 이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눠서 할 거고, 어, 제일 대표적인 게 우리가 Jones식이라는 게 있고, 이분이 만든 거죠. 그리고 Le-chateller, 아, 이분 이름 쓰기가 정확히 스펠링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식이 있는데 어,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냐? 결국 이 둘 다 우리가 연소, 연소 범위에서 연소 한계라고 하는 건 결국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, 우리가 엘에프엘이라고 하는 연소의 하한계와 어, 유에프엘이라고 하는 연소의 상한계가 있어요. 즉 가스가 최대로 많을 때 대신 연소가 진행할 수 있는 정도에서 또 최소로 적은 농도는 얼마인지 나타내는 게 이 두 가지였죠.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연소 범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가스가 공기 중에 메탄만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메탄과 프로판이 섞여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경우의 수가 나뉜다는 거죠. 그래서 가장 기본인 우리가 단일 물질일 때, 단일 물질, 또 단일 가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. 단일 가스일 때 연소 하한계를 추산해내는 식이 Jones식이 됩니다. 어떻게 추산을 해내냐? 우리가 결국 이 씨에스티라고 하는 화학양론 조성비, 화학양론 조성비가 있어요. 양론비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즉 우리가 뭐 가스가 얼만큼 있고 여기에 산소가 얼만큼 있을 때 얘가 완전 연소를 한다는 거죠. 아직 연소에 대해 자세히 배우지 않았지만, 즉 황금 비율이에요. 그냥 황금 비율이다. 모든 가연성 물질은 화학 각각 고유의 화학양론 조성비를 가져요. 가장 잘 타는, 우리가 이걸 이제 완전 연소시라 그러는데, 우리가 이 가스를 산소와 조합해서 태웠을 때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물만 나올 때를 우리가 완전 연소라 그래요. 어, 뒤에서 좀 더 자세히 할 겁니다. 그럼 요런 우리가 화학양론 조성비를 구해서 되게 간단합니다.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 비율을 가지고 엘에프엘이 얼만지 유에프엘이 얼만지를 나타내는 게 Jones식이 됩니다. 그래서 Jones식은 어떻게 구성이 되냐?
결국 우리가 엘에프엘 때가 있을 거고요. 유에프엘일 때가 있는데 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씨에스티다. 즉 화학양론 조성비에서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일 때 가장 잘 탄다고 이제 실험을 한 거죠. 어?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. 또 유에프엘이라고 하는 건 씨에스티의 삼 점 오 배에서 가장 유에프엘인 경우가 많더라. 즉 우리가 다시 연소 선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할 때요. 우리가 씨에스티라고 하는 건 결국 가장 좋은 화학양론 조성비죠. 그러면 문제는 얘가 기울기가 있다는 거예요. 즉 우리가 여기도 엘에프엘이고 여기도 엘에프엘인데 어디가 얘의 오십오 퍼센트가 되냐는 거죠. 그쵸? 요 기준점이 없다는 게 약간 문제고, 아, 정확히 말하면 기준이 있을 거예요. 사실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요걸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제가 내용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요 UFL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지점이 이 씨에스티보다 삼 점 오 배가 높, 크다는 거죠. 즉 우리가 다르게 생각을 해보자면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중간을 그리지만 원래 유에프엘과 엘에프엘에 있을 때 씨에스티가 훨씬 밑에 있겠죠? 중간보다는요. 근데 우리가 이제 개념적으로 가장 좋은 비율이니까 중간에다 이렇게 그리긴 하는데 실제로는 좀 밑에 있다는 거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<clears throat> 근데 우리가 이제 아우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험실이 아닌 이상 또는 플랜트 공장이 아닌 이상 단일가스인 경우는 거의 없고 우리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혼합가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, 예를 들어서 가스 A란 놈은 엘에프엘이 뭐 이 점 이일 수도 있고요. 퍼센트겠죠? 또 뭐 B라는 애는 오 퍼센트일 수도 있는 거고 뭐 C라는 애는 일 퍼센트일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가스는 어디서 가장 잘 타느냐 이런 거죠. 얘는 거꾸로 우리가 이미 얘네들의 엘에프엘이라던가 연소 상한계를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네를 혼합했을 때 얼마의 연소 하한계 또는 상한계를 갖느냐가 이 Le-chateller 식의 목표가 됩니다. 그럼 우리가 한번 봐볼게요. 어, 어떤 가스의 농도를 우리가 C라고 넣어보겠습니다. 어떤 농도예요, 그냥. 이 농도는 우리가 그 해당 공간에 전체 부피가 있을 거고 거기서 가스가 가지고 있는 부피예요.
이게 만약에 우리가 어, A라는 물질이라고 해볼까요? A라는 물질의 농도라는 건 요 A라는 가스의 부피가 전체 부피에 얼마나 있냐는 거겠죠? 즉 전체라는 건 우리가 뭐 공기가 있을 수도 있을 거고, 뭐 그 외에 뭐 가연물이 아닌 뭐 기타 가스가 있을 수도 있을 거고, 또 거기에 가스 A의 부피가 있을 거고요. 또 그냥 이제 총 가스의 A 부피가 이 총 중에 얼마나 있느냐가 이 가스의 농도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 농도를 기준점을 엘에프엘이라고 더 볼게요. 연소의 하한계가 얼마인지 모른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부피를 일반적으로 V라고 쓰니까 여기서 보면 엘에프엘을 L이라고 쓰겠습니다. L이라고 하는 건 어, 전체 부피 중에 가스의 부피인데 이게 조금 헷갈리잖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전체 부피를 G라고 두고 많이 이제 유도를 합니다. 그럼 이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일이라는 건, 전체 부피라는 건 이 농도가 가지고 있는 가스의 부피가 전체 부피가 되는 거죠. 비율이니까. 그래서 얘가 일이면 일 번 가스의 엘에프엘에 일 번 가스의 체적의 비율은 전체 가스의 부피가 됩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가스가 여러 종류라면 전체 가스의 부피는 가스 일 번 부피, 가스 이 번 부피, 가스 삼 번 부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부피의 합이 될 거예요. 뭐 이게 결국 N개의 가스의 부피의 합이 되겠죠. 또 어떤 가연성 물질의 가스의 부피의 합은 전체는 <clears throat> 결국 시그마, 여기 시그마가 원래 있는 거죠. 아니면 합쳐져서 T라고 해도 되고, 브이일 더하기 브이투 더하기 브이삼 땡땡땡 브이엔까지 합했을 때 이런 식으로 식이 구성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이용해서 전체를 더해보면 우리가 토탈 물질의 엘에프엘은 결국 요 식을 화, 요 식을 갖다 쓰면 브이일 더하기 <clears throat> 브이투 더하기 점점점점 브이엔이 될 거고, 가스의 전체 부피는 지원 더하기 지투 더하기 점점점 지엔이 될 거예요. 전체 가스들의 부피의 합에 요 가연성 물질의 부피들의 합이 가연성 물질의 농도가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우리가 LFL 농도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L이라고 기재를 한 거고, 이때 여기에 나와 있는 G와 L분의 V를 이 G에다가 우리가 대입을 하게 된다면, 자, 결국 이렇게 긋고 지일은 엘원분의 브이원 더하기 엘투분의 브이투 점점점 더하기 엘엔분의 브이엔이 될 거고, 또 전체 가스의 합은 우리 브이원부터 브이엔까지의 합을 브이티라고 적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전체 부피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그냥 이 식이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전체 가스의 농도가 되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계산을 하려고 어, 요 밑에 분모와 얘를 바꿔서 전체 가스의 엘에프엘은 전체 가스 부피로 두고 브이원 플러스 엘투분의 브이투 점점점 플러스 엘엔분의 브이엔으로 이렇게 유도해서 푸는데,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체의 양을 백 퍼센트라고 두고 계산을 하니까 얘가 백으로 식이 많이 돼 있는 거죠. 근데 만약 전체 가스의 부피가 팔십이라면 얘가 팔십이 되는 걸 거고요. 그래서 원래 엄밀히 따지면 얘가 백인 거는 딱 정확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거고, 우리가 원래 여기에 브이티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말은 어려운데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연소 한계가 오 퍼센트인 가스가 백이, 아, 뭐 오십이 있고요. 삼 퍼센트인 게 삼십이 있고 이 퍼센트인 게 이십, 세 가지가 혼합되어 있다고 봐볼게요. 그러면 그냥 쉽게 계산 이렇게 식 안 넣어도 이 뒤에 가스의 부피들이 백으로 떨어진다면 우리가 오십이라고 하는 건 영 점 오잖아요. 이 퍼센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. 그러면 가스 연소 하한계가 오 퍼센트라면 오 퍼센트인 게 오십 퍼센트 있고 또 더하기 삼 퍼센트인 게 아이고, 삼십 퍼센트 더하기 이 퍼센트인 게 이십 퍼센트 있다면 그냥 이렇게 계산기 두들기면 이게 전체분의 연소 하한계가 나오겠죠? 자, 우리가 이제 이 혼합가스와 단일가스에 대해 연소 하한계와 상한계 구하는 법을 배웠어요. 아, 여기 지금 요 하한계 넣었지만 우리가 여기다가 U로 이걸 바꿔준다면 연소 상한계를 구하는 Le-chateller 식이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? 어, 일단 이 르, 르샤틀리에란 식은 어, 세 종류 이상이 혼합이 되면 정확도가 비례해서 떨어져요. 왜냐면 우리가 가스라고 하는 건 사실 완전 혼합이 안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스가 있는데 우리가 얘가 백 퍼센트 균등 혼합이 아니잖아요. 이 그게 가정되어 있는 건데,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의 가스가 이 오 퍼센트와 삼 퍼센트보다 무겁다면 이 아래쪽 엘에프엘은 더 낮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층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어느 정도 혼합은 됐겠지만 그런 문제도 있고, 우리가 그, 그 각 가스들의 화학작용이 고려가 안 됐다는 거죠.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가스 A와 가스 B와 가스 C가 균등히 섞여 있다고만 말하는데 얘네끼리 뭔가 상호작용을 해서 가스 D라는 게 만들어지고 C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이 가스의 D는 엘에프엘이 기존값보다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을 거고요. 이런 화학작용이 고려되지 않았고, 우리가 결국 이런 것들을 다 추산식이라 그러는데, 우리가 이 내용들은 전부 사실, 어, 위험, 즉 안전에 관련된 얘기들이에요. 우리가 얘는 지금 다 가스잖아요. 이미 이거는 사실 우리가 방폭이라고 하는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대책을 마련한 건데, 대책이라기보다 예, 정확히 말하면 예방 대책이죠. 우리가 어떤 장소에서 이 가스의 농도는 엘에프엘은, 어, 계산해 보니까 삼 점 칠 퍼센트더라 라고 해서 삼 점 칠 퍼센트보다 뭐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가스가 불을 붙지 않도록 설계를 했는데, 시공을 하고 설비 장치를 해, 설치했는데 테스트 해봤더니 얘가 삼 퍼센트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니까 다 이상적인 조건이잖아요. 그렇, 물론 얼추 맞지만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추산식으로 계산하는 내용을 들었을 땐 무조건 답을 쓸 때 실험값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. 실험값을 적용해야 된다. 내가 잘 계산해서 틀린 거 없이 했는데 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, 그래서 내가 삼 점 오 퍼센트로 잘 이렇게 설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얘는 삼 퍼센트에서 불이 나버리는 가스, 혼합가스였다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화재공학 관련된 모든 서적을 보면 다 이 시, 저런 식도 물론 실험식이지만 결국 추, 추산값이죠. 계산값이죠. 우리가 결국 다 데이터가 있어요. 어, 모든 물질의 엘에프엘과, 그러니까 자주 쓰는 애들이죠. 모두, 모두라고 해서 세상 모든 물질은 아니고 어, 유에프엘을 다 직접 측정을 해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데, 바, 제공된 데이터를 가지고 설계를 해야 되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오늘도 감사합니다.